법무팀장님께서 지금 다급히
뭐야, 무슨 일이야?
서울중앙지검 특수이부에서 압수수색 영장을 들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
뭐? 야, 한비서 문 닫아. 막어! 뭐 합니까? 빨리 치워.
네.
당장 멈추세요. 멈추지 않으면 증거인멸로 긴급 체포하겠습니다.
아, 비싼 노트북이 고장이 났네. 네, 화가 나서 그만.
중앙지검 특수 이 부에서 나왔습니다. 업무상 횡령 배임에 관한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혐의로 압수수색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하세요.
전부 샅샅이 뒤져. 네. 조사관은 서류들 좀 잘 챙기고 최수사관은 하드부터 좀 챙겨. 좀 서둘러서 하자고.
나한테 바로 달려올 줄은 몰랐네. 집엔 안 가봐도 돼? 거기도 정신 없을 텐데.
검찰까지 동원해서 보험증권 블랙박스를 찾는다. 뒤통수 제대로 쳤다. 차홍주. 내가 마음이 좀 아프다.
그래? 잘 됐네. 주영기 씨도 좀 아파 봐야지. 매번 나만 아플 순 없잖아?
어?
팔공일 최강우. 우리 아버지 얘기까지 툭툭 던지면서 찔러댔잖아.
그건 이 오빠가 너만 너무 뭘 모르고 있는 게 답답해서
아니, 덜 자란 인간의 악취미 같은 거지.
좋아해서 그랬어?
어딜 감히 누굴 좋아해? 주영기 씨, 나 당신, 당신 집안 끔찍하게 싫어. 얼마나 싫은지 보여줄까?
임시주총 소집될 거예요. 횡령 배임으로 언제 구속될지 모르는 경영진에 그대로 둘 순 없잖아?
<laughs> 우리 홍주 그림 참 잘 그렸네. 칭찬해.
칭찬은 됐고요. 나가.
알았다. 갈게. 잡지 마라, 홍주야.